아빠가 엄마를 무시하는 말은 남자는 여자를 무시해도 된다는 잘못된 신념을 각인시킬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제가 해결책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무시하는 말 대신 감정을 명확히 표현해 보는 겁니다. 당신이 그렇게 감싸주니까 애가 저 모양이지, 이런 말 대신에요, 지금 나도 당신만큼 애한테 신경 쓰고 고민하고 있어. 근데 너무 예민해서 그렇게 말한 것 같아. 여보 미안해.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, 아, 이렇게 해결하는구나, 감정을 해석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운다는 겁니다. 두 번째 방법은요, 아들에게 그 상황을 해석해 주는 거예요. 부모의 잘못을 인정하는 대화법인데요. 방금 아빠가 엄마에게 소리친 건 마음적으로 너무 지쳐서 그래. 이건 아빠가 잘못한 게 맞아. 상황을 핑계로 삼지 않고 잘못을 인정하는 거죠. 그래서 아들은 이 대화를 통해서 강한 남자일수록 내 잘못을 인정할 줄 안다, 뭐 이런 메시지를 배우게 되는 거죠. 세 번째 방법은요, 대화하는 시간을 좀 많이 늘리셔야 된다. 뭐 오늘 기분이 어땠냐? 오늘 하루는 어땠어? 뭐 이런 뭐 막연한 질문 대신에 구체적이고 감정을 묻는 질문을 해보시라는 거예요. 짜증났던 순간이 있었어? 있었으면 뭐 그게 언제야? 네가 오늘 재밌었던 게 뭐였어? 근데 왜 재밌었어? 이렇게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언어화하는 뭐 이런 연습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. 저는 이 세 가지가 아들의 성 정체성과 더 나아가서 대인관계 형성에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